안녕하세요, 이제입니다. 오늘은 스케이트보드 알리 교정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교정하는 두 명은 ollie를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입니다. 발목은 정상적으로 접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목이 nose 끝까지 밀고 올라가지 못하면서 보드가 뜨지 못합니다. 팝이 부족했고 발목이 접어지지 못해 발바닥이 지면을 향합니다. 우선 시선은 nose를 향하고 어깨는 전방으로 열어줍니다. 발목을 접어 nose 끝점을 향해 끌어올리는 연습을 하고 이후 보드가 떠오르면 앞발이 앞으로 나가며 보드를 수평으로 만들어줍니다. 앞발을 더 밀어주면 tail이 올라오면서 더 높게 ollie가 가능합니다. 단 nose 또는 tail이 먼저 떨어지지 않고 동시에 landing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